개회식부터 경기 운영까지 저 지경일 줄이야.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께 죄송합니다. 대한민국을 북한이라고 부르다니 미친 거 아닌가요? 친환경이고 나발이고 그냥 돈이 없어서 친환경을 내세운 이거지 같은 올림픽은 프랑스 국민들도 이해가 안 갑니다. 이제 막 시작한 파리올림픽 개막전 여러 우려를 현실로 만들고 있죠. 개회식부터 각종 사건 사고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의도적이었는지 실수였는지 모르겠지만 개회식에서 대한민국 선수단 입장 시 북한이라고 호명하는 역대급 사고까지 터지고야 말았죠. 자국 올림픽 개회식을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던 프랑스의 한 사진작가분이 메일을 보내왔는데요. 이천십팔 년 평창올림픽 기자단으로 한국을 방문한 이후 완전 한국 팬이 되었다는 이 사진작가분은 지금 당장이라도 한국으로 날아가고 싶다고 하네요. 자국 올림픽을 바라보는 프랑스 사람들의 시선이 궁금해지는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사진기자인 클레망스 베르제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때 프랑스 신문사 소속으로 한국을 방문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방문했던 모든 나라 중 가장 좋은 기억을 안겨준 덕에 저는 평창올림픽 이후로 열렬한 한국의 팬이죠. 그런데 오늘은 한국보다는 파리올림픽 이야기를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파리올림픽 개회식에서 있었던 부끄러운 일을 사과도 해야겠고요. 제가 조직위원회 사람도 아니고 올림픽 관계자도 아니지만 한 사람의 프랑스 국민으로서 얼굴이 화끈거려 참을 수가 없네요. 제가 평창에 방문했을 때 생각을 하면 더욱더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 평창행을 결정했을 때는 걱정이 많았어요. 서울도 아닌 곳에서 올림픽이 제대로 열릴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거든요. 북한과의 긴장관계도 걸렸고 안전 문제도 신경 쓰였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지만 한국에 대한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생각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평창에 도착하자마자 깨달았습니다. 공항에 발을 딛는 순간부터 느껴지는 따뜻한 환대, 효율적인 운영 시스템, 모든 것이 완벽했어요. 자원봉사자들의 친절함은 말할 것도 없고 언어 장벽을 뛰어넘으려는 그들의 노력에 감동받았죠. 게다가 올림픽 시설은 정말 놀라웠어요. 최첨단 기술과 한국의 전통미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더라고요. 특히 개회식장이었던 평창 올림픽 스타디움은 지금도 생생히 기억납니다. 그 웅장함과 아름다움에 입이 떡 벌어졌었죠. 뿐만인가요? 경기장 간 이동도 너무 편리했어요. 처음엔 여러 도시의 경기장이 분산되어 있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기우였습니다. 버스를 운행해주시는 분들의 유쾌함, 택시기사분들의 친절함 덕에 불편함이 전혀 없었죠.
바가지도 없었고요. 공항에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동할 때부터 확실히 차원이 다르긴 했어요. 한국의 케이티엑스가 프랑스의 떼제베를 많이 참고로 한 건데 운영 방식이나 관리 측면에서 한국을 배워야겠다는 말이 기자단 내부에서 터져나올 정도였으니까요. 그리고 음식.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에요. 지금 파리올림픽에서 다른 것도 아니고 밥 가지고 문제가 터진 건 정말 부끄럽거든요. 다른 나라도 아니고 음식에 대한 자부심이 하늘을 찌르는 나라에서 이게 무슨 사태인지 황당하지 그지없지 않나요? 사실 평창 때에는 한국 사람들이 음식을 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했는데 미디어촌의 식사 퀄리티가 대단했죠. 이런 퀄리티는 그 이후 도쿄에서도 베이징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여러 번 올림픽에 참가했던 베테랑 기자들도 모두 대단하다며 혀를 내두를 정도였으니까요. 한식은 물론이고 각국의 요리도 잘 준비되어 있어서 선수들이나 취재진 모두 만족하는 걸 볼 수 있었는데 지금 파리는 망신살이 뻗칠 대로 뻗쳐 있네요. 제가 경험했던 가장 완벽했던 올림픽 평창과 지금 파리는 안전, 사람들의 친절함과 환대, 아이티 기술력까지 사실 비교하기도 민망합니다. 평창도 역시 테러나 사고에 대한 우려가 있었지만 한 번도 위험을 느낀 적이 없었어요. 경비도 철저하면서도 지나치게 위협적이지 않아서 좋았던 기억입니다. 지금의 파리처럼 외국의 경찰까지 불러와 치안을 외주 맡기지 않아도 모든 것이 아주 부드럽게 잘 굴러갔죠. 게다가 지금 파리올림픽에서는 해커들의 이슈로 공공 와이파이 사용을 가급적 자제하라고 공문이 내려온 상태입니다. 안 그래도 그리 빠르지도 않은데 다른 나라 기자단을 보면 부끄럽기 그지없네요. 그리고 사실 아무리 준비를 해도 이런 대규모 국제 이벤트는 국민들이 잘 호응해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평창에서 가장 좋았던 기억은 한국 사람들의 친절함이었어요. 길을 잃었을 때 먼저 다가와 도와주시고 한국 문화에 대해 열심히 설명해주셨던 많은 분들. 그런 작은 친절들이 모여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지금 파리 시민들의 떨떠름한 분위기를 보면 비싼 숙박비, 두 배로 뛴 교통비를 감수하고 파리를 찾아준 관광객분들께 과연 그런 좋은 기억을 선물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너무 부정적인 것일 수 있어요. 이제 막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자국에 대해 안 좋은 소리만 하냐고 생각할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대규모 국가 이벤트가 한 나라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완벽하게 돌려놓고 편견을 깨뜨리고 인식을 개선시킬 수 있는지 평창을 통해 보았기 때문에 저는 너무 아쉬울 뿐이에요. 저는 평창 이후 프랑스로 돌아와서도 한국에 대한 생각이 떠나지 않았거든요. 제가 가졌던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깨닫고 한국 이야기만 나오면 한국은 단순히 발전하는 나라가 아니라 이미 많은 면에서 선진국을 뛰어넘은 나라다. 우리가 정말 많이 배워야 한다고 열을 올리게 되었으니까요. 단순한 인식 개선뿐만 아니라 저는 한국의 열렬한 팬이 되었습니다. 한국 드라마도 보고 케이팝도 듣고 심지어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어요. 지금은 간단한 대화 정도는 할 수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정도는 기본이죠. 읽고 쓰기 편한 한글 덕에 어느 정도 꽤 받아 적기도 돼요. 그런데 이렇게 제가 애정하는 나라 대한민국에게 개회식에서 엄청난 실수를 저지르는 걸 보고 머리가 다 지끈거렸어요.
파리올림픽 개회식은 정말 길이 남을 부끄러울 장면이에요. 대한민국 선수단이 입장할 때 북한이라고 소개하는 실수를 저지른 것에 대해 저는 단순 실수가 아니라 명백한 인종차별이고 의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나운서가 북한과 남한을 구별 못할 리가 없잖아요. 설령 몰랐다 해도 한국이 분단국가라는 걸 생각하면 더 신경 써서 확인했어야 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의 위상이 이렇게 높아진 지금 헷갈렸다도 실수도 몰랐다도 모두 말이 안 되죠. 더 이해 안 되는 건 북한을 두 번이나 언급했다는 거예요. 이건 실수라고 보기 힘들잖아요. 차라리 국가 이름을 말하다 혀가 꼬였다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데 이건 아니에요. 같은 프랑스인으로서 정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저뿐만 아니라 같이 취재를 위해 나갔던 기자단 모두 부끄러워서 고개를 들지 못했어요. 한국 사람인 비티에스 진을 성화봉송 주자로 내세워 부정적 여론을 돌리려 했고 지금도 올림픽 공식 계정에서 주구장창 울거먹고 있으면서 이런 큰 실수에 대해선 아이오씨 공식 에스엔에스에 영문 사과문조차 안 올렸더라고요. 이건 의도적이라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기자단 내부에서는 한국의 체코 원전 수주에 속이 뒤틀린 프랑스 정부의 쪼잔한 복수 아니냐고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올림픽 조직위에 엄청난 항의가 들어갔다고 들었는데요. 대한민국에 사과를 전달했지만 공식 에스엔에스에서도 영문 사과문을 제대로 기재해야 진정한 사과라고 생각하는 만큼 하루빨리 처리되길 빕니다. 제가 너무 흥분했다고 보이시겠지만 이미 비슷한 전례가 있어서 하는 말이에요. 한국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참을 수가 없네요. 또 저는 방글라데시 같은 약소국 선수단을 작은 보트에 태워 입장시킨 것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마치 보트 피플 같아 보여서 정말 불편했어요. 누가 이런 아이디어를 냈는지 궁금하네요. 모든 나라와 선수를 동등하게 대우해야 한다는 올림픽 정신은 어디 간 걸까요? 오륜기를 거꾸로 다는 실수까지 저지르면서 마지막까지 파리는 자기들 수준을 여실히 보여준 것 같아요. 개회식 아이디어는 파리 부심으로 괜찮아 보였을지 모르지만 그걸 제대로 실현할 힘과 열정이 없는 나라임을 증명한 셈이죠. 제가 평창 올림픽을 직접 경험해봐서 그런지 만약 같은 컨셉으로 서울 한강에서 개회식을 했다면 어떻게든 멋지게 해냈을 거라고 확신해요. 평창은 재정 문제로 걱정이 많았지만 첨단 기술로 드론쇼를 해서 여론을 완전히 뒤집어 버렸잖아요. 그때 얼마나 감탄하며 사진을 찍었는지가 아직도 생생해요. 찾아보니까 한강이 센강보다 훨씬 크더라고요. 서울에서 했다면 강이 크니까 국가별로 배 띄우고 드론으로 각 나라 특징을 이미지로 만들지 않았을까요? 조명으로 각 나라 국기 색을 맞춰 쏘고 정말 환상적인 장면을 연출했겠죠. 제가 본 한국은 환경 탓하지 않고 빛나는 아이디어로 환경을 극복하는 나라였으니까요. 반면 파리는 이번 개회식으로 프랑스의 능력치랑 밑천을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세계에 우리는 이것밖에 안 돼요라고 선언한 셈이죠. 엘브이엠에이치 그룹이 이천이백억 원이나 후원하고 루이비통, 디올, 쇼메 같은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들이 참여했는데도 말이에요. 명품 브랜드를 가져다 놓는다고 해서 진정한 명품 올림픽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진짜 럭셔리한 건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라 세심한 배려와 철저한 준비에서 나오는 거죠.
평창 올림픽에서는 그런 진짜 럭셔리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 프랑스인으로서 이런 말을 하기가 가슴 아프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하고 문제를 제대로 지적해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허울 좋은 친환경 올림픽은 사실 예산을 아끼기 위한 방패 아닌가 싶었거든요. 진짜 친환경이라면 비닐 비옷 따위 쓰지 않았겠죠. 앞뒤가 안 맞잖아요. 파리올림픽 준비위원회가 과연 제대로 된 준비를 한 것인지, 예산은 다 어디로 샜는지 강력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프랑스의 엘리트들이 모여 준비했다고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실수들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굳은 얼굴로 지켜본 개회식이 끝나고 숙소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이 올림픽 과연 무엇을 준비한 걸까요? 나름 좋은 학벌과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모아놓고 진행했을 텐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합지졸인 파리올림픽 속에서 재미있는 건 역시 한국이에요. 저는 취재 일정으로 팀코리아 파리 플랫폼을 방문했는데요. 그곳에서 본 광경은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었어요. 마치 작은 한국을 옮겨놓은 듯 했습니다. 선수들을 위한 최첨단 훈련시설, 한국에서 그대로 가져온 장비들, 심지어 의료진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었죠. 한 한국 선수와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진천 선수촌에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며 왜 한국 선수들이 항상 좋은 성적을 거두는지, 온 몸을 던져 경기에 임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제가 선수라도 이 정도로 지원해준다면 나라에 대한 사랑이 불끈불끈 솟아날 것 같네요. 특히 눈길을 끈 건 급식지원센터였습니다. 한국에서 온 전문 조리사들이 선수들의 영양과 입맛을 고려한 음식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불고기, 비빔밥, 김치찌개 등 다양한 한식은 물론 각국 선수들의 입맛에 맞는 요리까지 제공되고 있었죠. 이를 본 다른 나라 기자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선수들도 저기서 밥 먹었으면 좋겠다. 한국은 역시 다르네요 라는 말들이 여기저기서 들려왔어요. 제 동료는 파리올림픽 선수촌 식당을 한국에 외주를 줬어야 한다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했는데요. 다들 꽤나 진지하게 좋은 생각이라고 거들어서 씁쓸한 웃음을 지었네요. 각국 기자단의 부러워하는 눈빛을 보며 국가대표를 위한 한국의 세심함과 배려에 다시 한번 감탄했습니다. 취재를 마치고 나오는 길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한편으로는 한국의 준비성에 감탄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나라의 부족함에 부끄러움을 느꼈어요. 왜 우리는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요? 예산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의지의 문제일까요? 아니면 준비 과정에 도둑이 너무 많았을까요? 호텔로 돌아와 휴대폰을 확인하니 친구들의 메시지가 가득하더라고요. 제게 어땠냐고 묻는데 자꾸 한국과 프랑스를 비교하는 절 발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제가 프랑스 사람이니 객관성을 유지하려 노력했지만 한국에 대한 찬사와 프랑스에 대한 비판이 자꾸만 늘어났어요. 깊은 한숨이 나왔습니다. 프랑스인으로서의 자부심과 책임감, 그리고 한국에 대한 존경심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죠. 이번 올림픽을 통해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많다는 걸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날 코리아 하우스도 갔었어요.
이 중요한 이야기를 잊을 뻔했네요. 프랑스의 수도 한복판에 한국 문화의 정수를 담아낸 이 공간이 어떨지 기대가 정말 많이 되었는데요. 코리아 하우스에 들어서자마자 활기찬 분위기에 압도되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풍겨오는 한식의 향, 케이팝 음악, 그리고 각종 한국 브랜드들이 줄줄이 늘어서 있어서 마치 서울의 한거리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어요. 아무래도 씨제이에서 운영하는 비비고 부스가 가장 흥미로웠어요. 비비고 김치와 떡볶이 콤보 메뉴를 보고 홀린 듯이 다가갔는데요. 이미 시식 코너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외신 기자들의 반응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음식을 접해본 전 세계의 취재진들이 모두 모여 한국 음식을 맛보고는 연신 감탄사를 내뱉고 있었거든요. 한 이탈리아 기자는 김치를 먹어보고는 이건 마법이야. 어떻게 이런 맛이 가능하지? 라며 흥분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프랑스 동료는 한국식 핫도그를 먹으며 이제 미식의 나라는 프랑스가 아니라 한국인 것 같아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며 프랑스인으로서 쓰라림을 느꼈지만 동시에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치 축제 현장 같았어요. 기자들은 앞다투어 음식 사진을 찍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느라 바빴습니다. 내가 지금 파리에 있는 게 맞나? 이걸 매일 먹을 수 있다면 한국으로 이주할 수도 있겠어와 같은 농담 섞인 말들이 오갔죠. 그들의 모습을 보며 음식이 얼마나 강력한 문화 전달자인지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음식 코너를 벗어나 케이팝 존으로 이동했습니다. 그곳에서는 실제 크기의 아이돌 입체 사진이 전시되어 있었고 포토존에서는 기자들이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있었어요. 여기서 커버댄스 공연과 비보잉 공연도 개최하고 댄스 수업도 진행된다는데 그때 다시 한번 와서 역동적인 모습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언제 알았는지 파리 사람들이 이렇게 모였다니 대단하네 하며 다시 한번 한류의 영향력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코리아 하우스를 나와 파리거리를 걸으며 한류의 영향력을 곳곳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꼭 코리아 하우스가 아니라도 카페에서는 케이팝 음악이 흘러나오고 화장품 가게 진열장에는 한국 브랜드 제품들이 가득했죠. 심지어 한 제과점에서는 한국식 빵을 판매하고 있더군요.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하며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한국 문화의 매력과 영향력에 감탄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프랑스인으로서 약간의 쓸쓸함을 느꼈어요. 우리나라도 한때 이렇게 세계가 푹 빠질 수 있는 멋진 문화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부끄러워 고개를 못 들 지경이라니요. 그런데 이런 한국의 발전, 위상을 질투하는 주변국들이 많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가까운 나라인 동아시아권에서 특히나 더요. 제가 취재를 마치고 간 곳은 미디어 센터였는데요. 사진을 빨리 전송해줬어야 하거든요. 미디어 센터에 도착하자 여느 때와 다름없이 분주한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각국 기자들이 자리를 잡고 열심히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자리를 찾아 앉으려는데 옆자리에서 서툰 영어로 미국 기자들과 이야기하는 일본 기자를 발견했습니다.
호기심에 귀를 기울여 보니 비티에스 진의 성화 봉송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일본 기자들의 대화를 듣고 있자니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 정부가 힘을 썼겠지. 어떻게 비티에스 멤버가 갑자기 성화 봉송 주자로 선정될 수 있겠어요? 완전 다른 나라 올림픽에 동양인이 메인 주자로 나섰다는 건 누가 봐도 이상하죠. 아, 이번 성화봉송에 한국 정부가 어느 정도 개입을 했다는 건가요? 네, 분명 정부 차원의 개입이 있었을 거예요. 한번 취재해보면 어때요? 한국은 항상 이런 식으로 국가 이미지를 높이려고 온 정부가 나서서 힘을 싣고 있으니까요. 그들의 대화를 듣고 있자니 답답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사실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잠시 고민하다가 대화에 끼어들기로 했습니다. 실례합니다. 우연히 대화를 듣게 되었는데 비티에스 진의 성화봉송에 대해 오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본 기자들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들의 시선에 주눅들지 않고 계속해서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사실 진의 성화봉송은 한국 정부의 개입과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올림픽 공식 파트너사인 삼성전자의 추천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삼성 측에서 자사 홍보대사인 진이 올림픽 정신에 부합하는 활동을 해왔다고 판단해 추천했고 조직위원회에서도 원했다고 하고요. 일본 기자들의 표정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 기자가 제게 물었죠. 그럼 한국 정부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이번 올림픽의 성화봉송 주자는 모두 올림픽 조직위원회나 공식 후원사 또는 성화가 진하는 프랑스 지자체의 추천을 받아 선정되었어요. 예를 들어 프랑스 축구 스타 티에리 앙리는 조직위 추천이었고 중국 배우 잭슨 이는 중국 기업 알리바바의 추천이었죠. 요새 한류가 인기 있긴 하지만 어떻게 특정 나라에서 추천한다고 바로 꽂을 수 있겠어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나요? 일본 기자들은 서로 눈빛을 교환하더니 고개를 끄덕이며 갑자기 바쁜 척하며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낌새를 눈치챈 미국 기자는 어깨를 으쓱거리며 절 쳐다봤고 전 씩 웃어주었죠. 제가 역사를 아주 많이 알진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마무리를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한국과 일본은 가깝지만 서로에 대한 오해가 많죠. 과거 역사적인 문제 때문에 한국이 이렇게 잘 나가는 것을 배아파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국은 가보면 정말 달라요. 저는 예전에 평창 올림픽 때문에 한국에 갔었는데요. 저도 한국에 처음 가기 전까지는 많은 편견이 있었어요. 하지만 직접 경험하고 나니 그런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죠. 어쩐지 그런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상하다 했네요. 우리가 비판적 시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때로는 너무 쉽게 판단해버리는 것 같아요. 이번 일을 계기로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겠어요. 작은 소동을 마무리하고 미디어 센터에서 오늘 촬영한 사진을 보내주며 각각 코멘트를 달았는데요. 마무리에 제가 다녀온 곳 중 최고를 꼽자면 한국의 평창, 최악은 중국도 일본도 아닌 프랑스 파리 라고 코멘트를 달아 마무리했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육 년 전 평창으로 돌아가 있거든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한국에서 이야기하던데요.
파리올림픽의 시작을 보며 앞으로의 진행이 걱정됩니다. 프랑스인으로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마음 아프지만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제대로 준비하지 못한 채 시작된 이번 올림픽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요. 한번 잘한 사람들은 계속 잘하고 못한 사람들은 아무리 돈을 써도 못하는 거니까요. 사실 이렇게 한국이 파리에 와서도 선수단을 잘 케어하는 건 모든 것들이 평창 올림픽 때부터 시작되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는 단순히 잘 준비된 올림픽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 그것이 한국의 저력이었던 거예요. 기술력과 문화의 조화, 세심한 배려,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 정신이 만들어낸 결과였죠. 파리올림픽을 취재하면서 평창이 자꾸 그리워지는 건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그때의 감동, 놀라움, 그리고 따뜻함이 지금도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한국은 올림픽을 통해 단순히 스포츠 강국임을 증명한 것이 아니라 문화와 기술, 그리고 인간적 가치를 조화롭게 발전시킨 진정한 선진국임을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앞으로 남은 파리올림픽 기간 동안 우리 프랑스가 어떻게 이 상황을 개선해 나갈지 지켜보겠습니다. 동시에 한국 선수들의 활약에도 주목할 예정입니다. 그들이 보여줄 스포츠 정신과 실력, 그리고 한국다운 모습들이 기대되네요. 마지막으로 한국 선수단의 선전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들이 보여줄 열정과 노력, 그리고 스포츠맨십은 분명 전 세계에 감동을 줄 것입니다. 동시에 이번 파리올림픽이 우리 프랑스에게는 큰 교훈이 되기를, 그리고 앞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의 터닝포인트가 되었기 때문에 저는 이번 파리올림픽에서도 한국 선수단은 특별히 공들여 찍고 또 관심있게 지켜볼 예정입니다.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문득 한국에 다시 가보고 싶다는 마음이 드네요. 파리올림픽이 끝나면 가을에 한국을 방문해 아름다운 단풍을 감상하고 싶어요. 평창의 설산도 아름다웠지만 강원도의 단풍도 몹시 예쁘다고 들었거든요. 다시 한번 방문해야지, 방문해야지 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아직까지 재방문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한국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신 한국분들께 감사드려요. 다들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
오늘은 올림픽을 다양하게 경험한 사람으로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파리 올림픽을 작심하고 비판할 수밖에 없던 프랑스 사진작가가 보내온 이야기를 전달드렸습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좋은 사연을 소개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저장소였습니다.